거래 수수료가 없는 무료 매물 촬영 접수는 부동산 직거래 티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티비입니다. 오늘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봉계리 쪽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쯤 되고요. 활천 아이씨 인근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행정구역으로는 울산광역시지만 경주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활천 아이씨 같은 경우는 주변 인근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어 있고, 예, 활천 아이씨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 봉계 쪽에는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인구 밀도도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주변 쪽에 보면 케이씨씨 울산 일반 산업단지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봉계 일반 산업단지가 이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두동 농공단지도 이쪽으로 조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지금 현재 보면 일대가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하시고요. 저희 지금 현재 물건지 앞쪽으로도 창고부지가 크게 하나가 있습니다. 주변 쪽에도 지금 보면 이쪽에 어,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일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물건지는 조그마한 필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그마한 필지를 찾는 분한테는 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물건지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으로 되어 있고요. 천오백이십사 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수로 환산하면 사백육십일 평 정도 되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의 용적률은 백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소하천이 옆에 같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조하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물건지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큰 정자가 이렇게 정자나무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고 위쪽으로는 구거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구거 면적도 꽤 넓은 평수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지금 현재 보면 폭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팔 미터 정도 이렇게 폭이 돼 있고요. 어, 길이로 봤을 때는 칠십구 미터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긴 면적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다가 건축물을 두 개를 지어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전원주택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용이하게 쓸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현장에 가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 평나무가 굉장히 큰 것이 있습니다. 아, 이쪽에서 바로 옆쪽에 보면, 아, 저희 물건지가 있습니다. 저쪽에 지금 건너쪽에 보면 창고를 이렇게 쳐놨죠. 아, 창고도 그쪽 일대가 아, 상당히 지금 현재 넓은 부지로 해서 쳐놨고요. 앞쪽에 지금 현재 해당되는 필지는 아, 여기 지금 도로변에서 이게 딱 붙어 있습니다. 아, 이쪽 지금 현재 도로 쪽으로는 이렇게 붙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아, 공장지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폭도 상당히 넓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지금 저기까지 대략적으로 한 십팔 미터 정도 나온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저쪽 끝에 쪽으로 해가지고 길게끔 해서, 어, 앞쪽으로 해서 이 천 쪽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면 아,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만약에 여기에다가 건축 행위를 한다고 했을 때는 아, 저쪽 면적하고 이쪽 면적하고 해갖고 이렇게 보면 한 두 집 정도는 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 벼베기를 이렇게 다 끝내고 어, 가실 일을 다 끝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 끝에까지 해가지고 감나무 있는 데서 뒤쪽으로 해가지고요. 어, 저 뒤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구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거 면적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쪽 면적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총 면적이 사백육십일 평 정도 되니까요. 두 채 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백삼십 평씩 나눠진다고 했을 때, 아, 두 채 치면 굉장히 좋은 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제가 중간에, 어, 지금 변회기를 다 끝냈으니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폭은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게 아, 이 정도로 됩니다. 그래서 저 뒤에까지 지금 구거 면적이 일부가 약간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대략적으로 한 십팔 미터에서 아, 이십 미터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이쪽은 이렇게 돼, 돼 있고요. 이쪽 면적도 지금 현재 보면 아, 십팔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지금 현재 보면 아, 구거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구력 뭐 여기에 보면 물이 많이 내려가고 그런 것은 없는데 아, 구거 면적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고요. 아, 만약에 건축행위를 한다고 했을 때 아, 이쪽에다가 건축행위를 하시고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을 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을 이렇게 내시고요. 앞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으로 한 채, 이쪽으로 한 채 딱 하면 아, 두 채가 아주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그 점이 상당히 용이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천부지가 아, 붙어 있고 뒤쪽으로는 구거가 붙어 있기 때문에 활용한 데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여기에서도 지금 보면 아, 도로 면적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아, 활용한 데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건축을 진다고 했을 때는 이 뒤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길을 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밑에 쪽에는 굉장히 어, 물이 맑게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고기도 많이 살고요. 구거물을 이쪽으로 이렇게 빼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빼시면 어, 좋을 듯 해요. 예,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면적은 천오백이십사 평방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사백육십일 평입니다. 평당 오십오만 원에 나와 있고요. 좌측 상단에 소유주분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매매 의사가 있을 때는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문의 전화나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직거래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놓으셨다가 유익한 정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